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되게 오랜만이네요.
네, <laughs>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그 항간의 소문에 의하면 뭐 징역을 갔다?
네네.
뭐 이런 소문이 있던데 이게 사실입니까?
아, 그건 아니고 일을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영상 찍을 생각을 못 하다가 이제 다시 한번 이런 괜찮은 집이 있으면 영상을 찍어 올리고 싶어서 이제는 매주 하나씩은 올릴 거예요.
네. 아, 네. 아,
제 목표가.
아, 이제 그건 다시 영상 활동 시작하시는 건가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영상 이제 찍어서 올린 방들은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이제 물어보셔도 되겠죠.
음, 네. 아, 아, 그럼 오늘 소개시켜 주실 집은 어떤 집이죠?
응. 아까 근데 싼 거 찾으신다고 하셨었잖아요.
그쵸, 요즘 경기가 어려워서 돈을 많이 못 벌습니다.
백이십 쓰리룸.
백이십 쓰리룸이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가시죠. 내려가서 얘기하죠.
아니, 원룸도 이십만 원에 못 구하는데 쓰리룸을?
짠.
형, 근데 여기가 지하네요.
근데 지하라고 해서 너무 안 좋게만 바라보지 마세요. 진짜, 진짜 그런 마인드 좋아요. 근데 좋은데 이게 지하라고 해서 너무 거부감을 갖고 보진 마시고 싼 거니까.
제가 지하는 저도 처음 살아봐서
네네네.
하, 이게 습하거나 그러진 않을까요, 형?
근데 들어왔을 때부터 느껴지긴 했지 않아요? 습하다는 건 <laughs> 그쵸?
네, 예.
저도 그건 느껴지는데 그래도 제습기도 있고 음, 알죠 제습기?
너무 더워요, 집 안이. 아, 이게 제습기예요?
제 처음 봐요? 어? 진짜요?
이건 누가 달아놓은 거예요? 이것도, 이것도 옵션이에요?
주인분이 주인분이 공실이면 관리가 안 되니까 이런 걸 넣어 놓으시는 거고, 선풍기 알아요?
아, 선풍기는 알죠?
선풍기 아시죠?
네.
선풍기도 이렇게 주인분이 이렇게 틀어 놓으신 거고. 음, 제가 튼 거 아니고.
아, 근데 이게 의미가 있나?
네?
소개 좀 해주시죠.
일단 작은 방부터 이제 얘기를 드릴 건데, 이제 여기는 딱 손님들이 봤을 때 사실 거부감이 좀 있을 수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주인분한테 도배장판 해주시냐고 한번 물어는 봐야 되긴 해.
만약에 안 해주시면요?
그러면 감안하고 사실 분만 찾으시는 거지.
상태가 이런데요. 형, 이거는 감안을 못할 것 같은데요?
아니요. 근데 이십만 원 쓰리룸이 없는 건 알, 알아요? 아, 아, 네네.
알긴 아는데 그래도 거주할 수 있는 환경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요거를 장판을 다시 덮으실 거예요, 아마. 왜냐면 요게 이제 이렇게 덮으면 조금 이제 요런 거는 가려지니까.
아, 근데 이미 저는 <laughs> 봐버려가지고.
아, 두 번째 방 한번 가볼까요? 따라와요.
네.
그래서 여기는
아, 여기가 중간방이구나.
맞아요. 크죠?
음, 이거 나쁘진 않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여기는 뭔가 느낌이 약간 힙하다?
아, 네.
<laughs> 뭔지 알죠? 여- 옆에는 도배지고 여기는 약간
네. 와, 신기하다.
그쵸?
네, 형.
네?
살짝 감옥 느낌도 살짝 나는데요.
음?
아, 형 징역 갔다 오신 거 맞죠?
아니라니까요?
되게 익숙하지 않아요, 형한테는?
아니, 아니요. 감옥은 제가
아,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아요, 형. 지금 살짝 감옥 같아요.
아니 아무래도 지하니까. 그러니까 지하니까 그런 거고 살기는 되게 괜찮긴 할 거예요.
음,
막상 들어오면 주인분이 제가 봤을 때 관리를 조금 하시는 거 보니까 이제 조금은 편하게 사...
음.
그래서 안방도 볼까요? 안방 가기 전에 화장실부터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런 화장실 보세요.
네, 네. 우와. 층고가 되게 높,
그쵸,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서 세탁기 옵션.
약간 화장실 갈 때도 하체 훈련을.
그쵸? 운동도 좀 되는 거죠.
음, 아, 그래도 다행인 게 세면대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십이라고 해서 아무것도 없, 없는 게 아니라요. 이제 웬만한 건 다 있으니까. 그리고 머리 조심하시고요.
어, 이거 뭐예요?
휴지잖아요.
음. 형, 근데 이거 세탁기가 작동이 되겠죠?
네. 옵션은 안 되면 고쳐주시긴 할 거예요.
아, 아, 그래도 이십만 원에 에어컨, 아니, 세탁기.
냉장, 에어컨, 네, 냉장고만 없죠, 냉장고만.
아,
응. 와.
어, 화장실이 되게 불편하다.
왜 그래요? 아, 진짜 하지 말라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 그 세 방이 분위기가 다 다르잖아요.
여기는 더 감옥 같아요.
아니, 감옥이 아니라요.
뷰를 한번 볼까?
저기요.
우와, 뷰가 형 이거
저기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 이십만 원에는 조금 컨셉을, 다른 컨셉을 느낄 수 있는 방들이니까 제 생각은 괜찮다 라는 쪽인데.
지금 보이 보는 것도 다 옵션인 거죠?
아니, 아니, 빼달라면 빼주실 수 있을 거예요. 주인분이
여긴 책상이 왜 이렇게 많아요?
전에 하셨던 분이 뭔가 창고로 쓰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뭔가 책상을 서서 공부를 하셨을 수도 있고 그건 모르는 거긴 하지. 제가 비어있을 때 왔으니까.
형 근데 보면 이 바닥이 빛나요.
네. 응, 이거 다 대리석 깔아놓은 거예요.
거실 바닥도. 일반 장판 마루랑은 조금 다르네요.
많이 다르죠. 그래서 어? 도시가스가 있나? 잠깐만요. 제가 도시가스를 못 본 것 같아서.
주방.
어? 보일러가 없나? 어? 아, 있네, 있네. 있나?
어, 여기는 뭐예요?
아, 요거는 비밀 공간.
비밀의 공간?
비밀 공간인데 한번 볼래요? 괜찮아요?
네, 봐야죠, 당연히.
응?
창고, 보일러실.
에?
냄새가 확 나죠, 근데.
예. 어.
<laughs> 저 뭐 하세요?
아, 죄송해요, 형. 아, 제가 이런 거 비기가 좀 약해가지고.
아니, 근데 이거 싼 것만 보신다면서요.
네.
그러니까.
아, 싼 건 좋긴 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 정도 금액은 독보적이고 제가 딱 현실적으로 얘기를 하면 나쁘지 않은 금액이라는 거죠, 여기는.
음, 주방.
음.
가스레인지도 들어가 있네요.
물도 잘 나오고. 물 잘 나오잖아요.
네.
음.
형, 근데 궁금한 게 여기는 방 문을 다는 게 불법이에요?
네. 네. 근데 방 문이 있으면 더우니까.
방 문이 다 없어가지고.
어.
아, 아, 약간, 아, 저는 괜찮아요.
<laughs> 덥잖아요. 더위 지금 땀 흘리시잖아요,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딱 개인 프라이버시를.
예. 프라이버시가 아예 보호가 안 될 것 같은데요?
어? 안 돼요? 어.
그리고 심지어 형, 이것도 지금 대칭이 안 맞아서
네.
여기도 방문이 없고, 여기는 그나마 이거, 여, 이거라도 있는 커튼이라도 있는데 여기는 아예 아무것도 없네요.
커튼 제가 달아줄게요. 그럼 됐어요?
암막 커튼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아마 커튼을 달아줄게요. 그럼 됐죠? 일단 좋은 거죠.
네요. 에어컨이 좀 많이,
와, 이건 근데 언제 걸까요?
형, 이 에어컨이 저보다 나이가 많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오.
이거 쓸 수 있어요?
와. 이거는 아마 다시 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이 메이커를 알아요? 전 몰라서.
여기 삼성이라고 적혀져 있네.
어디요? 아, 그러네, 그러네.
네.
여기 따로 메이커가 아니네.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삼성의 아이쿨이라는 제품입니다.
시원하긴 할 것 같은데.
아니요. 틀면은 담배 냄새 나올 것 같아요.
하, 그러게요. 확실히. 근데 집이 덥긴 더워. 습해서 좀 그런 것 같아.
예. 아, 저는 덥긴 더운 것보다 다시 한번 이 뷰가, 뷰가 진짜 미쳤어요.
아, 하지 마시라고요. 왜 그러시냐고요. 그리고 여 집에 대해서 또 궁금한 게 있어요?
근데 가격은 저렴하긴 한데 관리비는 얼마예요?
그러니까 이 커튼도 제가 관리비는 없어요. 그러니까 따로 측정된 관리비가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빌라에서 걷는 오천 원, 만 원 정도는 있을 수는 있죠. 이게 그 정화조 뜰 때는 법적으로 정화조 떠내야 되니까, 청소를 해야 되니까 어, 그런 비용은 당연히 있겠지만 이제 정액으로 막 관리비를 내고 안 내고 하는 거는 알아봐야 돼요.
네.
한 오천 원, 만 원 정도 있을 수는 있거든. 빌라 가서.
음, 네.
음. 이제 제가 딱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금액 대비해서는 저는 괜찮은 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찍으시는 분도 그렇죠.
금액 대비. 아, 근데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약간 되게 습한 냄새가 많이 나고 했었거든요.
네. 그쵸. 그건 맞아요.
근데 여기 좀 있다 보니까 또 이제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금방 또 적응을 해버리긴 하네요.
그쵸, 그쵸. 그건 맞아요. 어, 맞아요.
예.
이게 지금 보면은 여기가 사실 공실이고 관리가 조금 청소도 안 돼 있고 그래서 그렇지 또 짐 다 드리고 하면은 또 살만한 곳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
아, 맞아요. 그쵸. 그리고 뭐 창고로 쓰실 분들도 있고 용도는 뭐 주거 형태로만 쓰시는 분들이 있는 건 아니니까 그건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되고, 또 궁금한 게 없으시면 마무리 멘트 할까요?
네.
그래서 이제는 영상을 주기적으로 올릴 거고, 오랜만에 또 찍으니까 적응이 잘 안 돼서 어, 그건 좀 양해를 해주시고 점점 적응해서 조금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빠잉.
<laughs>